자, 지금부터는 합의 기호 시그마에 대해서 일반적으로 성립하는 성질을 쭉 챙겨볼 건데, 이 시그마의 연산에 관한 성질 총 네 가지를 살펴볼 거고요. 이 내용은 앞으로 여러분들이 그 계산할 때 많이 이용하게 될 거라서 내용 자체를 잘 숙지해 놓을 필요는 있는데, 자, 공부하는데 크게 어려움은 없을 거라 보고 바로 일 번 내용부터 보겠습니다. 우선 이 식이 성립한다고 돼 있는데 진짜 이 식이 성립하는지 간단히 검토를 좀 하고 올게요. 자, 이 식을 봅시다. 이 식의 값을 구해야 된다고 하면은 우리 이 변수 k 자리에 이 식에다가요, 변수 k 자리에 시작값 일부터 끝값 n까지 차례로 대입을 하면서 이 식으로부터 출력되는 값들을 다 더하겠죠. 그렇게 생각하면서 이 식을 이와 같이 펼쳐 적어 봤습니다. 자, 그리고 나서는요, 여기 펼쳐 적힌 식을 보면서 A는 A끼리 B는 B끼리 모아준다 생각하고 식을 정리를 해보면 아래와 같이 식이 정리가 되는데, 여기 보이는 플러스 기호 앞쪽에 있는 이 덩어리는 식으로 이렇게 표현이 가능하고, 자, 또 이 플러스 기호 뒤쪽에 있는 덩어리는 식으로 이렇게 표현이 가능하니까, 아, 이 식을 결론적으로 펼쳐적고 정리, 정리해서 내려온 결과 두 식의 값이 같겠구나라는 거 어렵지 않게 확인할 수 있죠. 그래서 이 식이 성립한다는 겁니다. 자, 그걸 확인했다면 이제 이 식의 의미 또는 이 식을 계산에 우리가 적용을 할 때 그 내용을 어떻게 정리를 해두면 되겠냐, 어떻게 기억을 해두면 되겠냐. 자, 시그마 안쪽에 합으로 식이 연결이 돼 있죠. 그때는 이 시그마 기호를 분배해주는 식으로 생각하면서 이 식을 펼쳐 적을 수 있겠다. 이렇게 식을 받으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이 식이 성립한다는 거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도 식변형 가능하겠지만 오른쪽에서 왼쪽으로도 식변형 가능하다는 거니까 반대로 식이 이렇게 펼쳐 적혀 있을 때요, 각자 항에서 시그마를 다 달고 있는데 그 시그마에 대해서 변수도, 이 시작값도, 자, 끝값도 다 똑같이 표현이 가능할 때는 그 따로 적혀 있는 시그마 안쪽의 식들을 뭉쳐가지고 시그마 한 방에 취해주면서 시그마를 분배해주면서 식을 펼쳐 적을 수도 있겠지만 반대로 펼쳐 적힌 식을 뭉쳐 적을 수도 있다는 거 잘 봐둡시다. 자, 그리고 이제 이 번 내용 보자면은 그냥 왼쪽 식에서 플러스 대신에 여기 마이너스가 다 적혀 있는 것 뿐이거든요. 우선 이 식이 성립함을 또 확인을 해보는데 확인하는 게 전혀 어렵지 않은 게 그냥 여기 플러스 대신에 마이너스 적혀 있는 것 뿐이라서, 자, 이 식을 또 펼쳐 적는다고 하면은 이 b 앞에 마이너스를 다 달아가면서 식을 펼쳐 적어야 되겠죠. 자, 그렇게 펼쳐 적힌 식을 보면서 또 A는 A끼리 B는 B끼리 모아준다고 생각하면 아래와 같이 식이 정리가 됩니다. 지금 B 앞에는 마이너스가 다 달려있으니까 그 공통으로 달려있는 마이너스를 앞으로 빼내서 여기 적은 겁니다. 자, 그러면서 이 마이너스 기호 앞쪽은 식이 이렇게 정리가 되고요. 또 마이너스 기호 뒤쪽에 이 덩어리는 수식으로 이렇게 표현이 가능하니까, 자, 이 식을 또 펼쳐적고 정리해본 결과 결론적으로는 두 식의 값이 같겠구나라는 거 확인해 줄 수 있고, 이 식이 성립한다는 거 또다시 어렵지 않게 확인 가능하겠고, 자, 이 식을 정리를 또 어떻게 하면 되겠냐? 시그마 안쪽에 그 마이너스 기호를 달고 식이 연결이 돼 있을 때도 마찬가지예요. 시그마 기호를 각자 식에 분배하는 식으로 식을 펼쳐 적는 게 가능하고요. 또 펼쳐 적힌 식을 반대로 묶어 적는 것도 가능하겠다는 겁니다. 됐죠? 이 합차에 관한 시그마의 성질 살펴봤고요. 자, 이제 요 세 번째 내용 살펴보러 가겠습니다. 이번에 시그마 안쪽에 보면 자, 수식에 상수가 곱해져 있어요. 그 시그마 안쪽에서 수식에 곱해진 상수를 위치를 시그마 바깥으로 이동시켜가지고 이 식 전체에다 상수가 곱해진 것처럼 식 변형 가능하고요. 자, 또 반대로 이 상수를 시그마 안쪽으로 위치 이동시켜가면서도 식 변형 가능하다라고 이 식의 자, 형태를 잘 봐두면 되겠고, 이 성질을 계산에 마음껏 적용해주기 전에 진짜 이 식이 성립하는지, 진짜 이 성질이 성립하는지 한 번쯤은 확인을 하고 가야 되겠죠. 그래서 아래로 내려와서 자, 또 이 식을 봅시다. 이 식을 또 펼쳐 적는다고 하면 식에서 변수 k 자리에 일부터 n까지 차례로 정수를 쭉 대입해서 자, 이 식으로부터 출력되는 값을 다 더한다고 또 생각하면서 식을 펼쳐 적을 수 있겠는데, 그렇게 식을 펼쳐 적어본 결과 모든 항의 상수 c가 공통으로 들어있고, 자, 그 상수 c로 식을 묶어 정리하면 아래와 같이 정리가 되는데, 이 괄호 안쪽을 봐주세요. 자, 에이원부터 에이엔까지 합이죠. 이거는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에이케이라고 식이 정리가 되니까요. 자, 결론적으로 c 곱하기 이거다라고 식이 정리가 되고, 이 식을 펼쳐적고 정리해본 결과 두 식의 값이 같음을 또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이제 마음 놓고 자, 시그마 안쪽에 있는 상수를 바깥쪽으로, 또 시그마 바깥쪽에 있는 상수를 안쪽으로 위치 이동시켜가며 이 성질을 마음 놓고 계산에 적용해 줄 수 있겠어요. 됐습니까? 자, 그 다음에 마지막 그 성질도 좀 챙겨보는데, 시그마 안쪽에 이번에는 그냥 상수항 하나만 덩그러니 놓여 있는 거예요. 이 C는 상수라고 가정해 주세요. 그러면 결과 이렇게 된다는 건데, 자, 증명 과정부터 또 보고 옵시다. 시그마 안쪽에 상수 하나만 있을 때는 좀 어색하면은 이 상수 뒤에다가 자, 영 곱하기 k를 달아서 좀 생각할게요. C나 C 플러스 영케이나 어차피 같은 식이니까 시그마 안쪽에 C 플러스 영케이가 있다고 생각하고 자, 식을 보는 거예요. 그래서 이 변수 k 자리에 또 일부터 n까지 이어지는 정수를 차례로 대입하면서 이 식으로부터 출력되는 값을 다 더해준다 생각하고 이 식을 펼쳐 적읍시다. 자, 그러면은 이 식으로부터는 온통 C만 출력되니까 k가 일일 때도, k가 이일 때도, k가 n일 때도 이 식으로부터는 C만 출력되죠. 그래서 결과를 보면은 C가 그냥 n개 쌓이는 구조가 나오고, 자, 결과가 C 곱하기 n이다라고 정리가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식은 값이 씨엔이다라고 정리가 되는데 이 내용 이해할 수 있겠죠. 그래서 시그마 안쪽에 상수가 하나만 있으면은 이 상수가 최종 몇 번 더해질까? 이 상수가 자, 몇 개 더해지냐? 그에 따라 결과가 정리된다고 봐주면 되겠어요.